네, 안녕하세요. 이제 통기타 부분을 맡게 되는데, 이제 여기서 하는 곡이 이제 좋으신 하나님이잖아요. 그 좋으신 하나님을 치기 위해서는 코드와 그 코드 잡는 방법, 그 다음에 스트로크 이런 것만 알고 있으면 다 칠 수 있어요. 일단 여기 나오는 코드가 C랑 G7, C7, F 이렇게 나오는데, 이제 C7이랑 G7은 C랑 G로 이제 통합을 해서 아예 없애는 걸로 하고, 일단은 C는 이렇게 손가락이 있으면 이 엄지손가락은 뒤를 받쳐주고, 그 다음에 이 새끼손가락은 쓰지 않고 이렇게 세 손가락을 쓸 건데, 그 첫 번째 칸에 있는 곳에다 두 번째, 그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은 두 번째 칸에 있는 네 번째 줄로 해주시고, 마지막 세 번째 손가락은 세 번째 칸에 있는 다섯 번째 줄로 해주시면은 이제 C 코드가 완성됩니다. 그 다음에 G 코드는 C 코드와는 다르게 진짜 편한 코드인데, 일단 첫 번째 손가락을 두 번째 칸에 있는 다섯 번째 줄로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손가락은 이제 세 번째 칸에 있는 여섯 번째 줄로 옮겨줍니다. 그리고 나서 마지막 세 번째 손가락은 여기 맨 밑에 있는 첫 번째 줄로 옮겨주시면 되는데요. 이러면 이제 G 코드도 완성입니다. 이제 하나만 남았는데, F 코드는 그 원래 잡았던 C 코드 첫 번째 칸에 두 번째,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에 네 번째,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칸에 다섯 번째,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두 개 손가락이 있잖아요. 그 두 손가락을 이제 그 상태에 있었던 거에서 한 칸씩만 내려다 주시면 이게 바로 좀 쉬운 F 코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코드는 다 편히 알 수 있지만, 이제 스트로크랑 하면은 약간 처음 하는 분들에게 어려운 경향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스트로크를 먼저 익숙하게 하고, 그다음에 코드를 잡고 그걸 동시에 할 수 있는 걸 이제 연습하면 되는데, 4분의 4박자? 그 정도이기 때문에 이제 4분의 4박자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칼립소라는 그거 스트로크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스트로크가 있는데, 여기선 다른 스트로크를 사용해주면은, 그 다음에 스트로크는 down, down, up, up, down, up, 이게 칼립소.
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지만 저희 스트로크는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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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이게 처음에는 약하게 down, down 하고 그 다음에 down 이렇게 가서 세게 해가지고 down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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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치면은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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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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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이렇게 치면 됩니다. 이걸 연습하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틀린 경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치시면은 좋으신 하나님을 칠 수 있습니다. 친 다음에 바로 한 번만 더 친 다음에 연습을 하시는 게 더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루에 20분 정도라도 괜찮으니까 한 곡을 내가 마스터 해내겠다 라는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